안녕하십니까. 아, 모두의 예체능의 아, 양준혁 야구 코치입니다. 예, 오늘 또 강원도 영월중학교에 와서 우리 오늘 또 어, 영월중학교 아이들하고 야구를 하면서 또 즐겁게 아, 좋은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모두의 예체능 화이팅입니다. 좀 할게요. 자, 앞으로 발 뻗고 보고 했다가 딱 스타트 하면은 왼발부터 나가면서 저 라인 선상 있잖아. 딱 설 때 약간 어깨 넓이보다 조금 더 벌리고 무릎을 살짝 굽혀야 돼.
오늘 양준혁 선수와 같이 야구를 했는데 너무 재밌었고.
재밌었고 처음으로 느껴보는 짜릿함도 있었습니다.
오늘 레전드 양준혁 감독님을 모시고 저, 저 야구를 배워왔습니다. 정말 재밌었고 많은 경험을 할 수 있어서 정말 좋았습니다.
레전드 양준혁님을 처음 처음 보게 되었는데 야, 이렇게 멋진 야구를 하게, 하게 되어서 너무 좋고 야구를 또 처음 배웠기 때문에 또 엄청 색다른 경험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
아, 오늘 우리 영월중학교 아이들하고 어, 또 이제 캐치볼도 하고 수비도 하고, 사실은 이제 강원도가 어, 야구 어떻게 보면 좀 볼모지거든요. 그래서 강원도에 우리 아이들이 또 야구를 좀 접할 수 있는 너무 뜻깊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. 예, 아, 모두의 예체능 화이팅입니다.